이번 프로젝트를 실패하면 한국은 중동에서 영원히 추방입니다. 사우디 왕족들의 최후의 발언이 이어졌습니다. 세계 강대국이 수백억 달러를 태우고 발뺀 죽음의 사막을 한국이 살릴 수 있다고 하니 전문가들은 대놓고 한국을 무시했습니다. 육십오 년간 단 한 방울의 물도 나오지 않던 저주받은 땅을 살린 이야기. 어떻게 한국은 사우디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걸까요? 영상을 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사우디아라비아 왕족 출신 파티마 알사우드입니다. 하버드에서 환경공학 박사까지 땄죠. 하지만 제가 사는 왕궁에서는 아무도 저를 진짜 엔지니어로 봐주지 않았어요. 삼촌들은 항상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여자가 무슨 공학이냐, 그냥 얌전히 왕족다운 일이나 하라고요. 심지어 제 오빠조차 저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파티마야, 내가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해도 현실은 달라. 물 문제는 남자들이 해결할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여름 우리나라에 큰 문제가 생겼어요. 아룰라 지역에서 육십오 년 동안 해결되지 않던 물 부족 문제가 심각해진 거죠. 이 지역은 정말 끔찍했습니다. 아이들이 더러운 물을 마시고 병에 걸리고 할머니들은 깨끗한 물 한 모금 마셔보는 게 꿈이었어요. 왕세자인 제 오빠는 물자원부 차관인 저를 불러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파티마야, 이번이 마지막 기회다. 내가 정말 실력이 있는지 보여달라고요. 사실 이건 저한테 기회를 주는 게 아니라 실패를 확인하려는 거였어요. 지난 십오 년 동안 독일, 미국, 일본, 중국까지 세계 최고라는 나라들이 오십억 달러를 쏟아부었지만 모두 실패했거든요. 독일 지멘스는 삼 년 동안 십억 달러를 썼지만 결국 포기했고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도 이 년 만에 손을 뗐습니다. 일본 미쓰비시는 아예 일 년도 못 버티고 철수했어요. 저는 하버드에서 배운 이론들을 다시 꺼내봤습니다. 분명히 해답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책에서 본 것들이 실제 사막에서는 전혀 통하지 않더라고요. 모래바람, 극한의 더위, 염분 농도까지 모든 게 변수였어요. 왕궁 사람들은 제 뒤에서 수군거렸습니다. 파티마 공주가 또 무슨 실험을 하려나. 어차피 실패할 텐데 왜 저러나 하면서요. 심지어 제 비서까지 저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공주님, 차라리 포기하시는 게 어떨까요? 체면만 더 깎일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때 정말 절망적이었어요. 십오 년 동안 세계 최고 기술진들이 실패한 일을 제가 해낼 수 있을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포기할 수도 없었습니다. 이번에 실패하면 저는 영원히 그냥 이름뿐인 왕족으로 살아야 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직접 현장으로 갔습니다. 아룰라 지역에 도착하자마자 정말 충격적인 광경이 펼쳐졌어요. 곳곳에 세계 강국들이 남기고 간 실패작들이 널려 있었거든요. 독일 지멘스가 설치한 거대한 정수시설은 모래에 파묻혀 고철 덩어리가 되어 있었고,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의 첨단 담수화 플랜트는 절반이 부서져서 완전히 폐허가 되어 있었습니다. 현지에서 삼십 년간 살아온 할아버지 한 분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공주님, 독일 사람들이 왔을 때는 정말 기대했어요. 그들이 얼마나 대단한 기술을 가졌는지 전 세계가 다 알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삼 년 동안 십억 달러를 쏟아부었는데도 깨끗한 물 한 방울 나오지 않았다고 하셨어요. 독일팀 리더는 처음에는 자신만만했는데 결국 마지막에는 이곳은 물이 나올 수 없는 저주받은 땅이라며 포기하고 떠났다고 했습니다. 미국 팀은 어땠냐고 물어보니 더 가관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최첨단 장비를 가져왔다면서 현지 사람들을 무시하듯 잘난 체를 했는데 모래바람이 한 번 불고 나니까 시설 절반이 망가졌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곳 기후가 예상보다 훨씬 혹독하다면서 결국 손을 떼고 급하게 철수했다고 했습니다. 현지 직원들한테는 급여도 제대로 못 주고 도망갔다더라고요. 일본 미쓰비시는 더 어이없었어요. 일 년도 못 버티고 철수했거든요. 현지 엔지니어 한 명이 저한테 이렇게 털어놓더라고요. 일본 팀은 자기들 기술이 세계 최고라고 우겼는데 막상 사막 환경에서는 완전히 쓸모없더라고요. 모래가 정밀 기계 속으로 조금만 들어가도 바로 고장나고 오십 도가 넘는 극한의 더위에서는 제대로 작동하지도 않았다고 했습니다. 일본 사람들은 매뉴얼대로만 하려고 해서 현지 상황에 맞게 응용할 줄도 몰랐다더라고요. 중국은 그나마 이 년을 버텼지만 결과는 똑같았어요. 엄청난 자본을 들여서 거대한 시설을 만들었는데 염분 농도 계산을 잘못해서 결국 포기했거든요. 중국 팀은 인력도 많이 투입했지만 기본적인 현지 조사도 제대로 안 하고 무작정 시작했다가 낭패를 본 거죠. 프랑스 베올리아는 육 개월 만에 실패했고 영국 템스워터는 아예 현장 조사만 하고 시작도 못하고 철수했습니다. 저는 이 모든 실패작들을 직접 보면서 정말 충격받았어요. 하버드에서 배운 이론들이 여기서는 전혀 통하지 않더라고요. 교과서에서는 분명히 해답이 있을 것 같았는데 실제로는 모든 게 예상과 달랐어요. 극한의 더위, 끝없는 모래바람, 예측 불가능한 염분 농도까지 말이에요. 세계 최고라는 기업들도 이 앞에서는 무력했던 거죠.
왕궁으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정말 막막했습니다. 세계 최고 기술을 가진 나라들도 모두 실패했는데 과연 제가 해낼 수 있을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포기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이대로 물러서면 평생 그냥 장식품 같은 왕족으로 살아야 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마지막 시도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전 세계에 긴급 입찰 공고를 냈어요. 조건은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였죠. 칠십이 시간 내에 가동되는 정수시설을 만들어 달라는 거였거든요. 사실 저도 이런 무리한 조건으로는 아무도 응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예상대로 일주일이 지나도 아무도 연락이 오지 않았어요. 독일에서는 아예 답장도 안 보내왔고 미국 회사들은 불가능한 조건이라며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일본은 최소 육 개월은 있어야 한다고 했고 중국은 일 년짜리 프로젝트로나 가능하다고 했어요. 프랑스 회사는 아예 전화도 받지 않더라고요. 저는 정말 절망했습니다. 역시 불가능한 일이었나 싶었어요. 왕궁 사람들도 저를 보는 눈빛이 달라졌죠. 파티마 공주가 또 헛된 꿈을 꾸고 있다는 식으로요. 심지어 물자원부 직원들까지 제 뒤에서 수군거렸어요. 공주님이 너무 성급하게 서두르신다. 차라리 포기하시는 게 낫겠다면서 말이죠. 그런데 입찰 마감일 하루 전 정말 예상치 못한 곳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한국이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처음엔 의아했어요. 한국이라는 나라가 어디에 있는지도 정확히 몰랐거든요. 독일이나 미국처럼 유명한 나라도 아니고 일본이나 중국처럼 기술 강국이라는 소리도 들어본 적이 없었어요. 한국 케이워터라는 회사에서 온 제안서를 받아봤는데 더 놀랐습니다. 사십팔 시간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칠십이 시간도 불가능하다던 세계 최고 기업들이 줄줄이 포기했는데 이 작은 나라에서는 오히려 시간을 더 줄여서 제안한 거예요. 저는 처음에 이게 농담인 줄 알았습니다. 더 황당한 건 팀 구성이었어요. 엔지니어 단 다섯 명에 컨테이너 두 개만 가져오겠다는 거였거든요. 독일 팀은 백 명이 넘는 전문가들이 왔었고 미국 팀도 쉰 명 정도 됐었는데 말이에요. 중국은 아예 이백 명이 넘는 대규모 인력을 투입했었거든요. 그런데 한국은 고작 다섯 명이라니요. 저는 정말 고민이 됐어요. 이미 실패한 경험이 너무 많아서 또 다른 실패는 정말 감당하기 어려웠거든요. 하지만 다른 선택지도 없었어요. 그래서 한국팀 리더에게 직접 전화를 걸었습니다. 정말 사십팔 시간 만에 가능하냐고 물어봤더니 강태원이라는 팀장이 자신 있게 대답하더라고요. 공주님, 저희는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드는 게 일입니다 라고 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묘한 확신이 들었어요.
다른 나라 사람들은 항상 조건부로 대답했거든요. 예산이 얼마나 되는지, 기간을 더 줄 수 없는지 이런저런 조건들을 따졌는데요. 하지만 이 한국 사람은 달랐어요. 그냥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마치 이런 일이 일상인 것처럼 말이에요. 왕궁 사람들은 저를 말렸습니다. 공주님, 이번엔 정말 신중하게 생각하세요. 또 실패하면 왕가의 체면이 말이 아니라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결정했습니다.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한국팀을 불러오기로 했어요. 드디어 한국팀이 도착했습니다. 공항에서 처음 봤을 때 정말 당황스러웠어요. 독일팀이 왔을 때는 정장 입은 사람들이 줄줄이 나왔었거든요. 미국팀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평범한 작업복 차림에 키도 그리 크지 않았어요. 솔직히 말하면 좀 실망스러웠죠. 강태원 팀장을 처음 만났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는 왕족 예우에 맞춰서 격식을 갖춰 맞이했는데 이 사람은 그냥 편하게 인사하더라고요. 공주님 안녕하세요. 저희가 와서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악수를 청했어요. 다른 나라 사람들은 항상 허리를 굽히며 예의를 차렸는데 말이에요. 더 놀라운 건 현장에 도착해서였습니다. 한국팀은 독일이 버리고 간 폐기물들을 보더니 이거 쓸만하네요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지금까지 온 모든 팀들은 기존 시설은 완전히 철거하고 새로 만들어야 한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버려진 걸 재활용하겠다는 거예요. 한국팀이 독일 장비를 뜯어보는 모습을 지켜봤는데 정말 신기했습니다. 마치 고장난 시계를 고치는 시계공 같더라고요. 이건 살릴 수 있어요. 저건 부품만 바꾸면 되겠네요 하면서 뭔가를 계속 찾아내더라고요. 독일 엔지니어들이 삼 년 동안 못 해낸 걸 몇 시간 만에 파악하는 것 같았어요. 점심시간이 되자 정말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국팀이 현지 음식을 주문해서 다 같이 먹자고 하더라고요. 그것도 손으로 먹는 전통 방식으로요. 저는 당황했어요. 왕족인 제가 손으로 밥을 먹는다고요? 그런데 강태원 팀장이 자연스럽게 말하더라고요. 공주님도 함께 드시죠. 현지 음식이 제일 맛있잖아요 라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어색했어요. 포크나 숟가락 없이 손으로 음식을 먹는 게 얼마나 오랜만인지 몰라요. 하지만 한국 사람들이 워낙 자연스럽게 하니까 저도 따라 하게 됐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왕족다운 격식을 차려야 한다는 부담감이 사라진 거죠. 한국팀 막내 엔지니어가 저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공주님, 저희 나라에서도 손으로 먹는 음식이 있어요. 치킨이나 피자 같은 거요. 그런 말을 들으니까 한국이라는 나라가 갑자기 친근하게 느껴졌습니다. 우리랑 비슷한 문화가 있구나 싶었어요. 식사를 하면서 강태원 팀장이 저한테 물어봤어요. 공주님은 어떤 공부를 하셨나요? 라고 했죠. 저는 하버드에서 환경공학을 전공했다고 했더니 이 사람이 진짜 관심 있다는 표정으로 들어주더라고요. 그러면서 공주님 의견도 들어보고 싶다. 현지 상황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잖아요. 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 말에 정말 감동받았어요. 지금까지 온 외국 팀들은 저를 그냥 왕족으로만 봤거든요. 의전용 인사나 받고 실제 일에는 끼워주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한국 사람들은 저를 진짜 엔지니어로 봐주는 것 같았어요. 오후에 현장 조사를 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한국팀은 저한테 계속 질문을 했어요. 이 지역 모래바람은 언제 가장 심한가요? 지하수 깊이는 어느 정도 되나요? 현지 사람들이 가장 불편해하는 점은 뭔가요? 이런 식으로요. 저는 하나하나 정성껏 대답해드렸어요. 처음으로 제 전문 지식이 인정받는 기분이었거든요. 드디어 본격적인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한국팀은 정말 신기했어요. 독일이 버린 장비에 자기들이 가져온 그래핀 필터를 연결하더라고요. 그래핀이라는 게 뭔지 물어봤더니 강태원 팀장이 쉽게 설명해 주었어요. 탄소로 만든 아주 얇은 막인데 물은 통과시키고 불순물은 걸러낸다고 했습니다. 저는 하버드에서도 들어본 적 없는 기술이었어요. 처음에는 저도 그냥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왕족이 직접 손을 더럽히는 건 체면상 좀 그렇잖아요. 그런데 한국팀이 일하는 모습을 보니까 가만히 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정말 열심히 하더라고요. 땀을 뻘뻘 흘리면서도 하나하나 꼼꼼히 확인하는 모습이 진짜 프로페셔널해 보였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갑자기 모래 폭풍이 불어온 거예요. 저는 당연히 작업을 중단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독일 팀도 미국 팀도 모래 폭풍 때는 항상 작업을 멈췄거든요. 그런데 한국 팀은 달랐어요. 비닐로 장비를 덮고 계속 일하더라고요. 모래 폭풍 정도로는 멈출 수 없다면서요. 더 큰 문제는 전력 부족이었습니다. 현지 전력 공급이 불안정해서 시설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 거예요. 저는 이제 끝났다 싶었어요. 그런데 한국 막내 엔지니어가 트럭에서 배터리를 빼내더라고요. 그리고 그걸 시설에 연결해서 임시 전원으로 쓰겠다는 거예요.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때 강태원 팀장이 저한테 말했어요.
공주님, 현지 상황을 잘 아시니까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했죠. 저는 순간 망설였어요. 왕족이 직접 현장 작업을 한다고요? 하지만 한국팀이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저만 구경만 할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작업복으로 갈아입고 함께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해보는 현장 작업이었지만 생각보다 재미있더라고요. 배터리 연결하고 필터 교체하고 압력 체크하고 손에 상처도 나고 옷도 더러워졌지만 뭔가 뿌듯했어요. 한국팀 사람들도 공주님이 정말 대단하다며 칭찬해 주더라고요. 이론만 아는 게 아니라 실무도 금방 익히신다면서요. 밤이 되자 또 다른 문제가 생겼습니다. 바닷물에서 해파리가 들어와서 흡입구를 막은 거예요. 저는 이번엔 정말 포기해야 하나 싶었어요. 그런데 한국팀은 즉석에서 필터를 하나 더 만들어서 해파리를 걸러내더라고요. 정말 놀라운 즉흥 대응력이었어요. 마지막 열두 시간은 정말 숨막히는 시간이었습니다. 계속 뭔가 문제가 생기고 그때마다 한국팀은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아내더라고요. 저도 제가 알고 있는 현지 지식을 최대한 활용해서 도왔어요. 처음으로 진짜 팀워크라는 걸 경험한 것 같았어요. 드디어 약속한 사십팔 시간이 다 되어갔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하나둘씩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육십오 년 동안 깨끗한 물을 못 마셔본 사람들이었거든요. 저는 정말 떨렸어요. 만약 실패하면 어떻게 하나 싶었거든요. 강태원 팀장도 긴장한 기색이 역력했어요. 마지막 점검을 마치고 드디어 시운전에 들어갔습니다. 한국팀이 저한테 말했어요. 공주님이 직접 밸브를 열어보세요라고 했죠. 저는 순간 당황했어요. 왜 제가 해야 하나요? 라고 물어봤더니 강태원 팀장이 이렇게 대답했어요. 공주님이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하셨잖아요. 이건 저희만의 성과가 아니라 공주님과 함께 만든 결과라고 했습니다. 저는 정말 감동받았어요. 지금까지 모든 외국팀들은 성과를 독차지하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이 한국 사람들은 저를 동등한 파트너로 봐주는 거예요. 떨리는 손으로 밸브를 돌렸습니다. 처음에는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어요. 저는 또 실패했나 싶어서 가슴이 철렁했어요. 그런데 몇 초 후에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맑은 물이 콸콸 쏟아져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정말 투명하고 깨끗한 물이었어요. 저는 눈을 의심했어요. 진짜 된 거야? 정말 성공한 거야? 한국팀 사람들도 환호성을 질렀어요. 됐다, 성공했다고 소리치면서요. 마을 사람들이 달려와서 물을 받아 마시기 시작했어요. 육십오 년 만에 마시는 첫 깨끗한 물이었거든요. 할머니 한 분이 눈물을 흘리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게 정말 물맛이구나. 이렇게 달콤한 물이 있었구나 라고 했어요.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아이들도 신기해하면서 물을 마셨어요. 엄마, 이 물 정말 달아요라고 하는 아이의 목소리를 들으니까 정말 뿌듯했어요. 이 순간을 위해서 지금까지 고생한 게 정말 보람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을 이장님이 저한테 와서 인사를 했어요. 공주님, 정말 감사합니다. 공주님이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얼른 정정했어요. 제가 혼자 한 게 아니라 한국팀과 함께 한 거라고 했죠. 그랬더니 이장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도 공주님이 포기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고요. 강태원 팀장이 저한테 와서 말했어요. 공주님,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공주님 없었으면 저희도 이렇게 빨리 성공하지 못했을 거예요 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정말 기뻤어요. 처음으로 진짜 인정받는 기분이었거든요. 왕족이라서가 아니라 엔지니어로서 말이에요. 소식을 들은 왕세자인 제 오빠가 직접 현장에 왔어요. 처음에는 정말 성공한 게 맞냐는 표정이었어요. 파티마가 정말 해냈나 싶어 하더라고요. 제가 직접 시설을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렸어요. 이건 한국의 그래핀 기술이고 저건 독일 장비를 재활용한 거라고 했죠. 오빠가 물을 직접 마셔보더니 정말 놀라는 표정이었어요. 이게 정말 바닷물에서 나온 거냐고 몇 번이나 물어보더라고요. 한국팀이 자세히 설명해 드렸어요. 그래핀 필터와 에이아이 제어 시스템을 통해서 바닷물을 완전히 정화했다고 했습니다. 오빠가 한국팀에게 물어봤어요. 이 기술을 다른 지역에도 적용할 수 있냐고 했죠. 강태원 팀장이 자신있게 대답했어요. 물론입니다. 저희 기술은 어떤 환경에도 적용 가능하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중요한 건 현지 상황을 잘 아는 파트너가 있어야 한다고 덧붙였어요. 그때 오빠가 저를 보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파티마야, 내가 정말 대단한 일을 해냈구나. 이제야 알겠다. 내가 왜 그렇게 공학 공부를 열심히 했는지 말이야 라고 했습니다. 저는 정말 감격스러웠어요. 오빠한테 인정받는 게 이렇게 기쁜 일인 줄 몰랐거든요. 오빠는 즉석에서 중대한 발표를 했어요. 이 프로젝트를 비전 이천삼십에 포함시키겠다고 했죠. 그리고 사우디 전역 이백 개 도시에 이 기술을 확대 적용하겠다고 선언했어요. 한국을 사우디의 독점 물기술 파트너로 지정한다면서요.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어요. 오빠가 한국어로 감사합니다라고 인사를 한 거예요. 미리 배워온 것 같더라고요. 한국팀 사람들이 정말 감동받아 하더라고요. 왕세자가 직접 한국어로 인사해주다니 상상도 못했다면서요.
그리고 오빠가 저한테 또 다른 깜짝 발표를 했어요. 파티마를 물자원부 장관으로 승진시키겠다고 한 거예요. 이제부터 사우디의 모든 물 관련 정책은 파티마가 총괄한다고 했어요. 저는 정말 꿈을 꾸는 것 같았어요. 한국 팀과도 장기 계약을 체결했어요. 단순히 기술 제공만 하는 게 아니라 지속적인 협력 관계를 맺기로 한 거죠. 강태원 팀장이 저한테 말했어요. 앞으로도 계속 함께 일할 수 있어서 기쁘다고 했어요. 저도 정말 반가웠어요. 이런 좋은 파트너를 만난 게 행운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일 년이 지난 지금 아룰라 지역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정말 상상도 못할 변화가 일어났거든요. 깨끗한 물이 지속적으로 공급되면서 마을에 작은 강이 생겼어요. 사람들은 이걸 사우디의 한강이라고 부르더라고요. 한국의 한강을 사막에 복제했다면서요. 이 물 덕분에 농업도 시작됐어요. 육십오 년 동안 메마른 땅이었는데 이제는 토마토며 오이며 각종 채소가 자라고 있어요. 관광객들도 찾아오기 시작했고요. 사막에서 이런 풍경을 볼 수 있다니 정말 기적 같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물자원부 장관이 되어서 전국 이백 개 도시로 이 프로젝트를 확산시키고 있어요. 한국 팀과는 정기적으로 만나서 새로운 기술도 도입하고 있고요. 이제는 단순히 물 공급을 넘어서 지속 가능한 도시 개발까지 함께 하고 있어요. 무엇보다 기쁜 건 사우디 여성들의 변화예요. 저를 보고 공학 공부를 시작하는 여학생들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파티마 공주처럼 되고 싶다며 열심히 공부하는 아이들을 보면 정말 뿌듯해요. 편견을 깨고 꿈을 이루는 게 이렇게 의미 있는 일인 줄 몰랐어요. 한국과의 관계도 더욱 깊어졌어요. 기술 교류를 넘어서 문화 교류까지 하고 있어요. 한국 음식 축제도 열고 한국어 수업도 개설했어요. 강태원 팀장은 이제 제 가장 중요한 조언자가 되었고요. 함께 전 세계 물 부족 지역을 돕는 새로운 프로젝트도 구상하고 있어요. 돌이켜보면 정말 운명 같은 만남이었어요. 작은 나라 한국에서 온 다섯 명의 엔지니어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거든요. 그들 덕분에 저는 진짜 엔지니어가 될 수 있었고 사우디 여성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줄 수 있었어요. 앞으로도 한국과 함께 더 큰 꿈을 이뤄나가고 싶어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이 넘치는 하루 되세요.